화면 속에 나와 있는 마틴 셀리그만은 긍정심리학을 주장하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의 삼 요소를 발견해라. 그러면 어떻게 발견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삶을 즐겁게 해주는 요소, 그리고 그걸 통해서 몰입할 수 있고 그 몰입 과정을 통해서 의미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죠. 자, 그러면 좀 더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면 즐거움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나를 재미있게 하고 즐겁게 하고 짜릿짜릿하게 만들고 좋아할 수 있는 것. 여러분의 취미나 여러분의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고 와, 이거는 해도 너무너무 재밌어. 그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그런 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삶에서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여행할 때 즐거워요. 어떤 분은 맛있는 음식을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먹을 때 즐거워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죠. 어떤 분들은 운동할 때 기뻐요. 근데 제가 만났던 많은 분들 가운데 일할 때 즐겁다고 답을 하신 분들도 상당히 있었어요. 그러면 내가 음식을 먹고 여행을 하고 일을 할 때 즐겁다면 그 시간이 길게 느껴질까요? 짧게 느껴질까요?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세요? 짧게 느껴져요? 길게 느껴져요? 그 시간에? 그렇죠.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하는 건 그게 뭐냐? 바로 몰입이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특히 내가 좋아하는 연인이나 내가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오늘, 오늘처럼 날씨가 좋은 날, 좋은 장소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갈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런다? 몰입이라고 한다는 거죠. 플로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있다면 혹시 특히 남자아이들, 요즘은 뭐 남녀 구분 없이 게임을 자주 하긴 하는데 저도 이제 아이, 아, 남자아이 둘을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들만 봐도 그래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잘하고 몰입하는 게 뭐가 있냐면 게임이에요. 게임. 근데 게임을 할 때는 우리가 사실은 몰입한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왜? 몰입이라는 건 긍정적인 행동을 불러일으킬 때 우리가 몰입이라는 단어를 불러줍니다. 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집중하고 있다면 우리는 몰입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그렇다면 그 의미를 발견한다. 즉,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만나서 음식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가? 아, 관계에 대한 관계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재해석하게 되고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거죠. 어떤 의미와 해석일까요? 아, 인간은 혼자 살아갈 수 없구나.
아, 그렇구나. 나는 내가 혼자 이런 고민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내 친구도 저런 고민이 있었구나. 아, 그래. 우리 정말 좋은 마음이 잘 통해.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나에 대한 의미의 발견입니다. 그러면 즐거워요? 몰입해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에게 적용을 시켜서 최근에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그 즐거움을 통해서 몰입할 수 있게 만들고 의미를 가져다 준 것은 무엇일까? 이것을 찾아보는 것. 어쩌면 이 가을에 오늘 너무너무 날씨 좋고 내일 또 주말을 우리가 맞이하게 될 텐데, 여러분 이번 주말에 나를 즐겁게 하고 몰입하게 하고 나를 또 하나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우리 여러분들이 그것을 한번 찾아보시는 그런 주말 되시.